안녕하세요. 해외 경제뉴스 읽어주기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. 애플은 자사 앱스토어에서 전자담배 관련 어플을 모두 삭제했습니다. 중국이 미국 달러화 의존을 낮추고 대신 금모으기를 한다고 하네요. 미국과 중국이 무역협상 관련 건설적 논의를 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전자담배 관련입니다. 애플은 자사 앱스토어에서 전자담배의 판매, 판촉 관련 모든 앱을 삭제했다고 합니다. 삭제한 앱은 총 백팔십일 개라고 하네요. 실제 애플은 올 유월부터 신규 전자담배 업체의 앱스토어 등록을 금지했고 판촉도 불가했다고 합니다. 전자담배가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화제인데요. 미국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까지 전자담배로 인한 사망이 마흔두 명, 환자가 이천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. 이게 너무 심각해서 에발리? 에블리? 아무튼 이브이에이엘아이 라는 말이 생겼고, 더 문제가 되는 건, 음, 몇몇 전자담배 업체가 담배를 너무 맛있게 만들어서 청소년 흡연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. 물론 이후 회사는 논란이 된 민트맛 담배를 팔지 않겠다고 했죠. 다음 뉴스입니다. 중국은 탈달러화 행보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. 안즈, 호주 뉴질랜드 은행 리포트에 따르면 중국은 shadow reserve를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. 사실 이 shadow reserve라는 게 새로운 건 아니고 중국은 이전부터 국영은행 등을 통해 전 세계 이곳저곳에 투자를 했는데요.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등으로 인해 달러화의 보유를 줄이고 다른 자산으로 외환보유고를 채우고 있다고 보시면 간단할 듯 합니다. 중국의 국영펀드는 싱가포르, 런던, 뉴욕, 홍콩에 자산을 두고 주식과 현물, 부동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또한 금을 엄청 모으고 있는데요. 중국이 보유한 금 보유량은 약 이천 톤이라고 합니다. 아, 참고로 세계 금 보유국 일 위는 미국입니다. 보유량은 약 팔천오백 톤 정도입니다. 한국은 백 톤쯤 된다고 하네요. 마지막 뉴스입니다. 이것 때문에 미국 증시가 엄청 오르는데 한몫했죠. 바로 미중 무역분쟁 관련해서 양국 무역대표가 건설적인 논의를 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양 국가 대표는 미국 시간 지난주 금요일 전화통화를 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후 백악관 경제위원회 래리 커틀로 위원장은 We are getting close, 즉 거의 다 왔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 단계 합의가 마무리되어 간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물론 아직 갈 길이 멀고 도람프 형님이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첫 번째 단계 진입은 낙관적으로 보는 전문가들이 많다고 합니다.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